심플하게 말씀드리면 야구를 잘해서 뽑았습니다. 준비 과정을 면밀히 지켜본 결과 야구를 생각하는 면도 굉장히 깊어 보여서 빠르게 프로에 적응하지 않을까 이런 장점을 좀 봤기 때문에 지명하게 됐습니다.
충암고 투수 윤영철. 이미 뭐 어느새 한 달 여전부터 많은 매체에서 저희 기아 선수가 돼 있더라고요. 이 모든 기록면이나 퍼포먼스는 당연히 어떤 상위 픽의 결과가 따라올 수 있는 그런 기록들이 아니었나 생각하고요. 저희 팀원들 모두가 픽할 정도로 당연한 결과였습니다.